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신랑수업 백삼십이 화에서 또 한 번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사로운 햇살이 비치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로맨틱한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죠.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속속들이 나누며 사랑의 감정을 더욱 키워갔습니다. 그날의 공기는 달콤했고 주변의 모든 것이 두 사람을 축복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한 순간은 윤아의 갑작스러운 질문으로 인해 잠시 멈춰 섰습니다. 윤아는 그윽한 눈빛으로 동완을 바라보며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동완, 결혼 준비를 위해 얼마를 저축했을까? 이 질문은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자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는 계기였습니다. 동완은 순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진중한 모습을 되찾으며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윤아의 눈을 마주보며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아직 많이 저축하지 못했어. 동완은 잠시 말을 멈추고 다시 조심스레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너와 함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을 거야. 동완의 대답은 단순히 금전적인 문제를 뛰어넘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윤아는 동완의 진심 어린 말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대답은 윤아의 마음속에 깊이 파고들어 그가 가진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윤아는 동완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저축 계획을 세워볼까? 그녀의 말에 동완은 미소를 짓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순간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해주는 계기가 되었으며 두 사람은 함께 미래를 설계하는 기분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날 이후로 동완과 윤아는 결혼을 위한 저축 목표를 설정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에 커피 한 잔 덜 마시기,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 등 소소한 것부터 실천하며 함께하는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의 꿈과 계획을 나누었고 그 과정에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가치관을 더욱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동완은 저축 계획을 세우며 윤아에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조금씩 함께 준비하다 보면 우리 미래가 한층 더 빛날 거라고 믿어. 그의 진심 어린 말에 윤아는 따뜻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맞아. 이렇게 함께 노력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그날의 대화는 단순한 데이트를 넘어 사랑의 성장과 책임을 함께 나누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두 사람은 일상 속에서 작은 목표들을 이뤄가는 기쁨을 함께 누렸고 그 속에서 서로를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윤아의 동완과 함께 산책을 하던 중 동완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이 순간들이 너무 소중해.